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가 이 년 가까이 하락하는 등 대구의 부동산 시장 침체가 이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공급 조절과 정부 정책이 맞물리면서 지역 부동산 시장의 반등 가능성이 조심스럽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김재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칠월 말 기준 대구의 준공 후 미분양은 삼천칠백여 가구, 전달보다 백여 가구 줄었지만 여전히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미분양 아파트도 구천 가구 안팎인 수준을 일 년째 이어오면서 초과 공급으로 인한 부동산 시장 침체를 이 년 가까이 겪고 있습니다.
사업자 또한 준공이 다가오면서 미분양의 자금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할인 분양을 이어가고 있어 전반적으로 부동산 침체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향후 공급 물량은 급격하게 줄어들 전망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대구시가 신규 주택건설사업 승인을 전면 보류한 효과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실제 내년 입주 예정 물량은 대구의 한 해 적정 입주 물량인 만 이천 가구에 미치지 못하는 만여 가구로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에는 천백여 가구로 크게 줄어듭니다. 여기에 최근 정부가 미분양 아파트를 직접 매입하는 것은 물론 세제 혜택을 포함한 대책을 내놓고 있는 데다 금리 인하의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안정된 물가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당분간 낮은 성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금리 인하 기조를 이어나갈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년 가까이 하락을 계속해온 대구 부동산 시장이 공급 축소, 정부 정책과 맞물려 반등의 기회를 얻을 수 있을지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재노입니다.